예.
일상이 이제 일이랑 분리가 안 되다 보니까 네, 혼자서 카페 가면 이런 거 하고 있습니다. 제 일상입니다.
<laughs> 아, 렌더링 하신 거예요? 아니면 작품인 거예요?
이건 렌더링 했던, 네,
아예 본인이 렌더링 한 거? 아, 진짜, 진짜 신기하다. 되네.
되더라고요. 제가 아, 이 렌더링으로 구현이 될까 했는데 어, 되니까 기분이 되게 좋은 거예요.
<laughs> 너무 신기하다. 박현석님 오셨습니다. 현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선 박현석님을 모시게 된 거는 페이서 트윈모션 강의를 찍어가지고 네, 모시게 되었는데, 사실 굉장히 옛날부터 알고 있었던 분이에요. 사실 거의 십 년 됐죠, 저를 본지.
거의 십 년 됐죠.
<laughs> 그때 아마 야,
제가 이 학년 때, 네, 그때 처음 뵀었죠. 네.
네이버 카페 보고 연락을 주셨던 거죠.
네, 그때 한창 라이노를 배울 수 있는 카페가 그때 유일했던 시기에 그때 알게 돼서 저희 학교에 초청을 드렸었죠.
그쵸? 맞아, 부산대학교 나오셨는데 그때 와서 한번 특강을 해달라고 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네.
우선 현석님 소개부터 간단히 하고 시작을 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페이서에서 트윈모션 강의를 오픈한 박현석이라고 합니다. 지금 아이아크 건축사 사무소에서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습니다.
아이아크 들어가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일한 지는 한 칠 개월 정도 됐습니다.
아, 아직 일 년은 안 되셨네요.
네네.
좋습니다. 우선 페이스의 신규, 지금 최신이네요. 네, 트윈모션 렌더링 마스터라고 해서 이거는 본인이 직접 트윈모션 작업을 하면서 알게 된 노하우나 이런 것들로 이제 강의를 푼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여기 보여주는 이미지들이 다 트윈모션으로 만든 것들이죠.
네, 전부 다 트윈모션으로만 제작된 이미지들입니다.
렌더링 툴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요. 엔스케이프도 있고 트윈모션, 루미온, 브이레이는 뭐 옛날부터 있었고, 그거 말고도 뭐 언리얼 엔진, 유니티 정말 정말 많고 계속 생기고 있는데, 트윈모션을 고집하는 이유가 혹시 있으신가요?
사실 저도 그 렌더링 프로그램을 되게 많이 사용해 왔는데요. 뭐 브이레이부터 루미온, 엔스케이프 다 사용해 왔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모델링 툴에서 바로 도면을 만드는 작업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모델링 파일에 그런 렌더링 요소들이 들어가는 게 좀 싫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모델링 프로그램이랑 분리된 그런 소프트웨어를 좀 찾게 됐던 것 같아요.
아, 아, 아,
이제 그러다 보니까 좀 비용도 저렴한데 퀄리티도 좋은 그런 걸 찾다 보니까 트윈모션이 딱 제격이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음. 모델링 툴 따로, 렌더링 툴 따로 해야지 모델링 툴에서 바로 도면도 뽑아내고 그럴 수 있다는 거죠.
네,
뭐 건축 요소 같은 도면을 뽑아낸다거나 다이어그램 그린다거나.
네,
만약에 거기에 렌더링적인 오브젝트들이 막 있기 시작하면은 도면 찍을 때 다시 지우거나 뭐 그런 식의 작업이 필요하니까.
네, 뭐 레이어를 구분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모델링 파일 자체가 무거워진다는 게 좀 일하는데 좀 불편하더라고요, 저는.
아,
네,
굉장히 효율적이고 스마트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모델링 툴과 별도의 렌더링 툴이라고 한다면 트윈모션하고 루미온 두 개가 좀 떠오르는데요.
그 둘 중에서 특히 또 트윈모션 쓰는 이유는 가격 때문인 거죠.
아무래도 비용적인 문- 문제가 제일 큰 것 같아요. 학생 때는 둘 다 어쨌든 무료로 사용하는 방법이 있지만 실무에 나 써보니까 이 몇백만 원 하는 루미온 하나를 구매해서 사용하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음.
근데 트윈모션 같은 경우는 가격 자체도 저렴한 데다가 뭐 오토데스크에서 뭐 레빗을 사용한다면 또 무료로 또 쓸 수 있는 정책이 있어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이용해서 지금 사용하는 중이다 보니 트윈모션이 저는 좀 더 접근하기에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아. 음. 학생용이나 평가판은 무료로 알고 있는데 상업용은 가격이 얼마나 돼요?
지금 한국 기준으로 한 칠십일만 원 정도 가격으로.
음, 그럼 백만 원도 안 하는 가격으로 쓸 수 있는 거네요, 상업용이.
네, 맞습니다.
아, 또 게다가 레빗 사용자들은 무료고.
네, 또 차이점이 있는 게 루미온 같은 경우는 보통 일 년에 한 번씩 버전업이 되는데 그때마다 비용을 투자해서 업그레이드를 해야 해요.
맞아. 음.
트윈모션은 한 번 구매를 하면 무료로 계속 업데이트를 지금 지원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아, 음.
그래서 비용적인 측면에서는 좀 더 경제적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너무 좋네요. 페이서 강의는 링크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 정보란에 남겨드렸으니 박현석님의 트윈모션 강의 듣고 싶으시면 와서 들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여기 대략 어떤 것들을 가르치는지 챕터별로 어떻게 나뉘어 있는지 간단히 좀 얘기를 해주실래요?
일단 예제로 기능들을 익힐 수 있게 준비를 했고, 제가 실제로 실무를 하면서 어떤 과정으로 일을 하는지 작업 프로세스를 익힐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아, 그래서 투시도 기초를 시작으로 투시도 심화, 이제 파노라마 세트 만드는 것까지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그 진짜 브이알 공간에 있는 것처럼 체험이 되는 거죠.
네, 처음 투시도 기초 심화에서는 그냥 투디 이미지만 뽑아내는 걸 알려드리면, 이제 그 다음 단계에서 파노라마로 삼백육십 도로 렌더링해서 브이알을 끼고 뭐 안에 공간에 가서 본다든지, 브이알이 없다면 모바일 기기로 공간을 둘러본다든지 그렇게 할 수 있는 것까지 배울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네네. 아, 음, 음, 그쵸. 어, 우선 이 사진은 언제 찍은 거예요?
저게 제가 어, 대학교 이 학년 때인가 삼 학년 때 제가 찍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거의 저 처음 만났을 때 아니에요?
네, 그때입니다. 거의 지금 십 년 전 사진.
여기는 그 작업하고 계신 거를 올리는 포트폴리오 같네요.
원래는 이제 일상적인 것도 많이 올리는데
일상이 그래서 보구나. <laughs> 예.
일상이 이제 일이랑 분리가 안 되다 보니까
와, 오, 이게 뭐예요?
이거는 이제 라이노의 플러그인인데요.
예.
그 에이알을 구현할 수 있는 좀 간단한 <laughs> 간단한 그 플러그인이에요. 그래서 네, 라이노나 그래스호퍼에서 뭔가 모델링을 하면 카메라로 이렇게 딱 찍으면 그게 허공에 이렇게 나타나는, 예, 이게 제 일상입니다.
아, 진짜 웃긴다. 아, 웃겨. 이게 뭐야. 아, <laughs> 진짜 웃긴다. 아, 혼자 이런 거 하고 계신 거예요?
네, 혼자서 카페 가면 이런 거 하고 있습니다.
아, 저 요즘 그래서 혼자 공부하세요?
네, Grasshopper는 계속 혼자서 공부하고 있는 중이고 스터디 같은 것도 좀 운영을 해보려고 했는데 아직은 뭐 주변에서 관심이 많은 사람을 아직 많이 찾지도 못했고 그리고 현업에 지쳐서 아직은 네.
어. 아, 에이알에 한창 관심이 많으셨나 보네요.
이게 저희가 소통을 하다 보니까 모형도 좋은데 저희가 쓰리디 작업을 항상 하니까 바로바로 보여줄 수 있는 뭔가가 있으면 좋겠다.
예, 예,
근데 이제 이 플러그인을 접하게 됐어요.
예,
되게 좋은 거예요.
예.
<laughs> 그리고 이게 하나의 컴퓨터에 여러 사람의 그 디바이스를 연결해서 볼 수도 있거든요.
아, 아, 그쵸.
휴대폰을 연결해서도.
같은 오브젝트를 다른 각도에서 보는 거죠?
네.
어.
그리고 서, 서로가 어디서 보고 있는지도 녹화가 돼요.
어, 어,
뭐 휴대폰이 이렇게 공중에 막 떠 있다던가 그런 것들이 되게 재밌어가지고 한번 계속 해봤습니다.
어. 주말에 무슨 일 하세요? <laughs> 주말에 쉬시나?
주말에 보통 Grasshopper 공부하고 <laughs> 렌더링 공부하고
와, 진짜 렌더 퀄리티 진짜 좋다.
이것도 트윈모션으로 했던 거거든요.
어, 오, 트윈모션이 이런 반사, 반사, 반사가 돼요.
트윈모션에 Path Tracer라는 기능이 추가되면서 반사 횟수를 정할 수 있게 됐어요.
네.
그래서 반사를 뭐 무한정 키울 순 없지만 바- 거울이 마주보고 있을 때 일어나는 반사 효과들을 지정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 이제 정할 수 있게 됐구나. 그쵸. 음.
이제는.
보통 반사값을 몇 정도로 두고 가세요?
트윈모션 딱 켰을 때 기본값이 반사 횟수가 십이거든요. 그 정도, 그 정도만 해도 어, 퀄리티가 되게 좋게 나와서 일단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십이요?
저는.
십이면 엄청 높은 거 아니에요?
십 정도면 높은 편이긴 한데 이게 렌더링 시간이 막 엄청 오래 걸리거나 그렇지 않아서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정도인 것 같아요.
많이 좋아졌구나. 제가 이제 쓰리디에스 맥스를 옛날에 공부할 때는 반사값 몇 번 할 건지, 굴절 몇 번 할 건지 그 정하거든요. 설정을 할 때. 외부 렌더할 때는 반사 삼에 굴절 이 정도로 해도 아주 충분해요. 그 말은 뭔가 안에 비치는 이미지에 올 때 한번 굴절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 유리가 네 겹이다. 그런 것까지는 좀 구현하기 어렵다는 거죠. 근데 지금까지 단판 유리라든지 유리 안에 유리 공간이라면 굴절 이 정도면 표현이 되는 거고, 또 거울에 반사되는 것 몇 번 튕겨나갈 것인지 그게 이제 카운트인데, 보통 외부는 삼이나 많아봤자 사로 하면 되게 퀄리티 좋게 나왔고, 실내 공간은 반사를 제가 칠까지 두고 찍은 적은 있어요. 그러면 한 컷 찍을 때 그때는 일구이공 일공팔공도 아니었어요. 뭐 육사공 사팔공 거의 이 정도 <laughs> 거의 구육공도 찍고 하는데 그때 한 컷당 거의 오 분 막 이렇게 걸려버렸어요. 그래서 반사 십이라고 하면은 제 입장에서 엄청나게 높은 값 같은데, 아, 요즘 컴퓨터가 많이 좋아졌네요.
요즘 컴퓨터도 되게 많이 좋아졌다는 걸 느끼고 예전에는 이제 씨피유로 렌더링 하던 시대잖아요.
음, 아 진짜 어.
요새는 또 이제 지피유 render의 시대가 오다 보니까 <laughs> 실시간 렌더의 시대가 오다 보니까 이런 이미지 같은 경우는 반사 십을 걸어도 한 이 분 정도 안에 보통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진짜 대박이야 진짜. 아, 근데 퀄리티가 남다릅니다 정말. 아, 이거 Grasshopper로 만드신 거구나 이거는.
네, Grasshopper로 모델링을 했습니다.
Grasshopper 근데 혼자 공부하면 좀 외로운데.
제가 처음에 디지트 카페를 찾았었던 것도 이게 학교에서는 같이 공부할 친구를 찾는 게 되게 어려웠어요.
맞아.
그 또 십 년 전이니까 더 이제 관심이 없을 때기도 하고 다 스케치업 공부하는데 이제 그, 그럴 때 이제 많이 도움이 됐죠.
응, 아, 맞아.
거기서 이제 모르는 분들이랑 계속 소통하고 기주님하고 기주님한테 물어보기도 하고.
아니, 저 카페 그때 초창기 멤버죠. 십 년 전이면. 그때 같이 했던 분 중에 진짜 지금까지 연된 분이 많이 있어요. 되게 재밌습니다. 그런 분들 다 창업하시고 막 설계사무소 차리신 분도 계시고.
네, 이거는 레빗으로 모델링을 하고 트윈모션으로 렌더링을 한 프로젝트입니다.
아, 진짜 정말 잘했다.
모델링 툴이랑 트윈모션이랑과의 그 호흡이 좋아지면서 예를 들면 라이노에서 배치한 그 조명 오브젝트를 트윈모션에서 자동으로 조명 오브젝트로 치환해 준다든지, 예전에는 그런 게 없어가지고 하나하나 조명 오브젝트들을 배치했어야 됐거든요.
응. 예. 아,
지금은 이제 그렇게 자동으로 위치랑 크기 같은 게 배치가 되기 때문에 좀 더 쉽게 야경을 연출할 수도 있고, 빛이 나는 재료들, emission이 들어간 재료들도 공간을 밝혀주기 때문에 좀 더 쉽게 야경을 연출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음. 정말 정말 잘 됐다. 예. 이런 재료 소스 같은 건 다 있는 거잖아요, 트윈모션 안에.
트윈모션 안에 다 기본 재료들로 지금 구성을 한 거거든요.
음. 아, 그래요?
네, 저희가 텍스처를 따로 다운받아서 재료를 만들거나 그러는 게 아니라 제가 만든 강의에는 트윈모션 내에 있는 소스들로만 연출할 수 있도록 주-, 준비를 해드렸어요.
어.
그래서 한번
진짜 실무 작업을 할 때는 트윈모션 내부 소스만으로는 안 하죠? 뭐,
이게 저희가 최종 결과물인 경우나 어, 납품을 하거나 이런 때는 저희가 외부 소스를 써서 퀄리티를 높여가는데, 저희가 내부적으로 계속 디자인을 디벨롭 해야 되고 협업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예, 트윈모션 소스로만 해서 좀 더 빠르게 대응할 수 있게 준비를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응. 그때는 내부 만들어도, 어, 어. 음. 이거는 렌더 하신 다음에 물을 뿌리신 건가요?
네, 이거는 트윈모션의 날씨 효과를 이용해서 비온 시기를 잘 맞추면 바닥 그 모든 material에 물이 이렇게 묻어요.
아, 어.
수평면들에. 그래서 자동으로 이제 물이 고이게끔.
이거 오브젝트에 material 입힐 때 weather 값 켜야 되죠?
네, weather 값이 기본적으로는 켜져 있어요.
켜져 있어요?
날씨에 반응하도록.
아, 예.
그래서 원하지 않는 재료들은 그 weather 값을 꺼주면 돼요.
응, 맞아. 진짜. 트윈모션 이렇게 발전했구나. 아웃 포커싱도 들어가고. 예. 근데 이건 뭐예요? 이것도 내부 소스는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이거는 해리포터의 사슴 나오잖아요.
아, 어.
그 이미지가 갑자기 떠올라가지고 갑자기 저걸 배치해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제 저런 사슴 소스나 저런 거를 뭐 인터넷에서 찾아서 이제 할 수도 있는데, 그 쓰리디 소스 많이 구하는 사이트인 스케치팹이라는 사이트 아시잖아요.
예, 예, 예. 예.
또한 에픽게임즈가 그 스케치팹도 인수를 했어요.
음.
그래서 트윈모션에서 스케치팹 소스를 바로 검색을 해서 불러올 수 있더라고요.
어, 트윈모션 내부에서요?
네, 내부에서 바로 외부 사이트 다운받아서 불러오는 게 아니라 바로 다이렉트로 불러올 수 있더라고요.
아, 어, 어, 음.
그래서 그렇게 불러와서 재료 설정하고 빛나게 설정해놓고.
배치했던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이것도 렌더링인가요?
네, 이것도 렌더링입니다. 그 플립 도트이라고 예전에 공항에 그 동그란 점으로 그 글자 표현하고 이미지 표현했던 그 전광판이 있는데 그걸로 뭔가 이미지를 만들어 보고 싶어가지고 Grasshopper로 모델링하고 렌더링을 해봤던 <laughs> 예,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음, 음, 음. 예. 아, 이미지 샘플러인 거죠?
네, 이미지 샘플러입니다.
어, 착시 효과. 아, 너 눈깔 빠질 것 같아. <laughs> 아, 이런 거를 하셨구나.
이거는 그림자로 그 그림을 그리시는 그 아티스트 분이 있, 있으시더라고요.
예, 예, 예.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예.
그거를 어, 렌더링으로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근데 그거를 어떻게 모델링을 하지? 부터 시작해서 이제 그거를 Grasshopper로 이제 모델링 하는 것부터 해서 이제 렌더링까지 한번 해봤던 프로젝트.
이건
바닥에 그려질 아웃라인만 정하면 자동으로 이 매스들이 모델링이 되도록 준비를 한번 했었던 작업입니다.
어떻게 만들었어요?
아웃라인들을 그 호랑 직선으로 쪼개는 작업을 이제 Grasshopper로 뭐- 먼저 해주고, 그리고 이제 광원이 위치하는 점 하나만 정해주면 그, 그 선을 이제 일단 연결을 하면 거의 한 칠십 퍼센트는 작업이 끝난 거고요.
예, 아웃라인을. 예. 그쵸. 아, 예, 예. 어, 음, 음. 맞네요.
이제 여기서 랜덤으로 어디에다가 그 끊어줄지만 정하면,
그래서 이렇게 있어요. 아, 여기 끊고 하면은 여기 이제 이렇게 생기는 거구나.
네, 이제 그 뒤에 이제 매스가 만들어지게끔만 하면 되게 쉽게 만들어 볼 수 있더라고요.
근데 그 블록끼리 간섭도 없어야 되잖아요. 그게 어려울 것 같은데 안 생기게 만드는 게.
생각보다 간섭이 많이 안 일어나서, 네, 그 배치되는 그림에 따라서 간섭이 좀 많이 일어날 수도 있는데,
그렇긴 하겠다. <laughs> 예, 예. 그쵸, 그쵸. 렌더링 하신 거예요? 아니면 작품인 거예요?
이건 렌더링 했던, 네,
아예 본인이 렌더링 한 거? 아, 진짜, 진짜 신기하다. 되네.
되더라고요. 제가 아, 이 렌더링으로 구현이 될까 했는데 어, 되니까 기분이 되게 좋은 거예요.
<laughs> 너무 신기하다. 이건 그냥 혼자 하신 거죠?
네, 이거는 그냥 그 제가 프로젝트 하면서 갑자기 안에 철근 배근 이런 것들을 상상하다가 제가 영역 잡은 부분만 엑스레이처럼 내부가 보이면 재밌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Grasshopper로 만들어서 바로 렌더링을 찍어봤어요.
어, 어. 야, 잘했는데. 이제 올리신 되게 많은 작품들이 있는데, 이거 개인 작업물 모음부터 시작해서 근데 렌더링 작업한 건 물론이고 본인 작업하고 있는 환경이라든지 그런 걸로 두 번째 편을 구성해 볼까 하거든요.
네,
우선 일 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두 번째 편에서 한번 뵙도록 할 텐데, 그 정보란에 박현석님 인스타 채널 그리고 강의 링크 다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바로 이어서 두 번째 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